아니,
나도 가려고 신청하는
그럴 줄 알았어.
전화가 왔어.
안 사당에서 안 너무 다행이다 그랬지. 그 얘기했는데 아이고 여기 또 있겠네.
전화가 왔는데 아직 반갑습니다. 아, 오늘 고맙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밴드, 네, 사육 박사님 때문에 버티고 있습니다. 밴드. 너무 반갑습니다.
소리가 너무
저기 저 앞에. 야, 여기 있어.
우리가 저 크게 해줘.
안녕하세요. 이변수입니다. 이번 참석은 두 번째고요. 그때는 명산 한 삼십삼 개 했습니다.
크게 하셔.
크게 하세요.
좋은 사람이 노지연.
뗄래야 뗄 수 없는 민선이, 박은희,
영술입니다.
해주세요.
삼십 일 빼라고 그랬었나요?
네?
삼십 일 빼라고 그랬나요?
네네.
그러면 이십팔 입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박인순입니다. 열심히 참석할게요.
크게 하세요.
크게 할게요. 삼 년차 역사 탐방을 하면서 전중현 셀퍼님이 역사에 잘 찍어줘가지고 재밌고 그래서 삼 년째 쫓아다니는 유명비입니다.
옆지기 박태옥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김재욱이라고 합니다. 처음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최정이고 신랑한테 끌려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수억입니다. 잘 부탁합니다.
안녕하세요. 구정입니다. 역타임 좋아서 다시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상옥입니다. 유미씨 덕분에 여기도 역사탐방 명산도 다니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십칠 년부터 왔습니다. 윤미미.
안녕하세요. 울산에서 온 김정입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
김정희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기 오면 맨날 즐거워가지고 아주 자주 오고 있습니다. 더 오고 싶은데요. 이렇게 돼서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저희는 여주의 여인이고요. 어, 많이 좀 안 왔어요. 다음에 좀 많이 같이 오도록 할게요. 조영란 오미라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최옥주이고요. 네, 최선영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빨리 크게.
안녕하세요. 삼 년차 임효옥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양에서 온 최경자입니다. 황정자입니다. 황정자님 모시고 하셨습니다.
경기도 의왕에 살고요. 서른 살입니다. 백대명산 완등했고요. 지금 배관도 거의 마무리 돼가고 둘레길 마무리 돼갑니다. 문종덕이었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윤숙 씨가 초대해서 왔는데요. 산행이 처음이라 어떨까 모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처음 참석하게 됐는데요. 즐거운 산행하고 안녕하세요. 이윤숙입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같이 좋은 하루 보내요.
금전에 모두에서 설명드린 것 같이 두 분을 더 모셨다고 그랬죠. 그래서 더욱더 안전한, 금년에 산행을 좀 많이 하기 때문에 산속에 있는 유적지를 많이 찾아가려고요. 그래서 두 분을 모셨는데 먼저 그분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리 권태도 셀파님, 백명산, 백두대간, 히말라야 아주 저 온천지를 산만 댕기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 우리 김태성 셀파님하고 두, 두 분이, 권태도 셀파님 두 분이 안전을 담당하시고, 또 사월 달에 오실 조혜성 셀파님은 여러분의 그 재롱둥이를 담당하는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우리 김태성 셀파님.
저기 최승만 김대성.
안녕하세요. 김대성 셀파입니다.
오, 오랜 좋아져요.
네. 오늘 이제 처음 시작인데 안전하게 그 좋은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이분은 행사가 있는데 오늘 또 오셨어. 그러니까 이분이 어떤 행사를 하는지 한번 잘 들어보시고 많이들 참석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최승관입니다. 아, 제가 지금 카풀 운행하고 있는데요. 블랙야크 시흥점 카풀 운행하고 있어요. 아, 근데 엠엔에프라 그래갖고 산과 숲을 연계하는 카풀 운행하고 있습니다. 매주 둘째 주 일요일 날 카풀 산행을 하고 있는데, 어, 지금 내일까지 이제 두 번째 산행을 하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너무나 참석을 많이 해주셔갖고 거의 만차에 호응을 해갖고 너무나 기쁘게 지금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뭐 제가 여기서 와서 이렇게 광고를 하려고 온 건 아니고, 여기 온 이유는
아, 해야지.
이천십육 년부터 제가 역탐을 계속 다녔고 오늘 첫 발대식 날이라 이 자리는 제가 꼭
네. 동영상. 네? 자, 움직입시다 우리. <laughs>
파이팅!
됐어 사진? 네.